1차 세계대전의 참호전은 아주 유명합니다. 협상국과 동맹국은 거의 4년 동안 1500일이 넘도록 지루하고 잔혹한 참호전을 개시했습니다. 물론 처음부터 이 국가들이 참호전을 시작한 건 아니었죠. 1차 세계대전 당시 독일은 양면전선의 위험성을 잘 알고 있었고 슐리펜 계획을 통해서 속전속결로 프랑스를 무너뜨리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독일 수뇌부의 생각과는 다르게 계획들은 어긋나기 시작했고 결국 프랑스는 마른강에서 필사적으로 독일군을 막아내는데 성공합니다. 사람들은 이 전투를 마른 전투, 마른의 기적이라고 이야기들 하죠. 그리고 이때부터 참호전의 낌새가 느껴지기 시작하는데 대규모 전투 후 양측 군대는 이제 정면 싸움보다는 서로의 측면을 노리기 시작했고 자연스럽게 선회하면서 북해 쪽으로 진군하게 됩니다. 결국에는 스위스에서 북해까지 이어지는 760km의 기나긴 전선이 만들어지게 되죠. 동부전선의 압박과 재정비 시간이 필요했던 독일군은 간이호를 파고 방어진지를 만들어 철벽 수비에 들어가게 됩니다. 반면에 프랑스는 자신들이 잃어버린 땅을 되찾고 싶어 했고 독일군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결과는 여러분들이 예상하시는 대로 무난하게 막혀버렸고 결국 프랑스도 공세를 멈추고 진지를 구축하게 됩니다. 독일군 입장에서는 동부전선이 어느정도 정리가 될 때까지 버텨야 했기 때문에 방어진지를 더욱더 요소화시키기 시작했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현재의 참호 시스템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물론 협상국도 따라서 참호를 만들기 시작했죠. 어이쿠 이런, 근데 문제가 발생합니다. 바로 폴랑드르의 지정학적 특징 때문이었죠. 기본적으로 참호를 통해서 몸을 보호하려면 꽤나 깊게 땅을 파야 합니다. 그러나 폴랑드르 지역의 저지대의 경우는 약간만 땅을 파도 물이 스며 나왔습니다. 결국 이 지역의 병사들은 물이 가득한 참호 속에서 진흙덩어리들과 함께 생활해야 했죠. 독일군은 미리 언덕을 위주로 방어 거점을 선점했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이었지만 협상국 입장에서는 죽을 노릇이었습니다. 게다가 가끔씩 독일군은 수문을 폭파시키기도 했고 그 덕분에 협상국의 참호는 언제나 물바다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미지가 바로 1차 세계대전 당시 참호의 모형도입니다. 일단 적군의 총격을 피하기 위해서 깊게 땅을 파고 내려갑니다. 그리고 참호의 내구성을 올리기 위해서 전면부와 후면부에 모래주머니를 촘촘하게 쌓아 올립니다. 물론 꼭 모래주머니가 아니더라도 나무 판자나 장가지로 벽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안 해주면 포격을 받을 시에 참호가 무너져 내렸기 때문에 필수적인 구성이었습니다. 다음에는 디딤판을 설치하여 시야 확보가 가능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바닥에는 언제나 썩은 물이 가득했기 때문에 긴 나무 판자나 통조림 깡통을 깔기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참호 앞쪽에 철조망을 설치하고 기관총을 배치하면 완벽한 참호였죠. 철조망 같은 경우는 적군의 돌격을 원천 봉쇄하기 위해서 10단계로 나눠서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복잡한 전선의 경우 참호에서 길을 잃는 병사들이 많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표지판이나 안내판을 세워두기도 했죠.
이런 식으로 물에 자주 잠기기 때문에 땅을 적당히 파고 벽을 높게 쌓아 올리는 참호를 습지 참호라고 부른다고 하네요. 또한 참호는 직선으로 쭉 만들진 않습니다. 배틀필드라는 게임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참호가 돌파당했을 때 참호가 직선이라면 한 명의 병사 때문에 수비대가 전멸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호는 삐뚤빼뚤 지그재그 형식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다가 근처에 쓸만한 포탄 구멍이 있으면 참호를 확장하여 더욱더 전선을 늘렸습니다. 협상국은 서부 전선에서 24,000km의 참호를 구축했는데 종전까지 병사들에게 보급된 산만 1,060만 자루라고 하니 얼마나 병사들이 열심히 참호를 구축했는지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참호에는 배수로가 존재하긴 했지만 플랑드르 지역 특성상 여름 강수량이 어마무시했기 때문에 여름철에는 병사들의 허리까지도 물이 차올랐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물들은 참호를 진흙투성이로 만들죠. 병사들은 이러한 환경에서 전투를 해야 했는데 진흙 속에서 싸우다가 지쳐서 쓰러지고 익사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평범하게 참호의 진흙 속에서 쓰러졌다면 동료 병사들이 구해줄 수 있었지만 포탄 구멍에 빠졌다면 죽은 목숨이었습니다. 영국만 하더라도 1차 세계대전 동안 2억만 발에 가까운 포탄을 발사했습니다. 한 중대가 막고 있는 구역에 분당 30발에 가까운 포탄이 떨어지곤 했죠. 양쪽 다 공세 전에는 대규모 포격을 했기 때문에 참호 라인 주변에는 깊고 큰 물웅덩이들이 즐비했습니다. 병사들은 이 구멍을 지옥의 구멍이라고 많이 불렀습니다. 실수로 한번 빠져버리면 중앙으로 빨려 들어갔기 때문에 구조가 쉽지 않았고 적군이 언제 사격할지 몰랐기 때문에 아군이 빠져도 그냥 방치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진흙탕에서 부상자 한 명을 옮기기 위해서는 일반 병사 4명이 달라붙어야 할 정도로 부상병 구조는 쉽지 않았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전투가 끝날 때마다 많은 병사들이 포탄 구멍에 빠져 허우적거리고 있었다고 합니다. 살려고 발버둥 치다가 점점 힘이 빠지고 나중에는 머리만 둥둥 떠 있었다고 하네요. 더 끔찍한 사실은 겨울에는 보급이 힘들어 물을 구하기 힘들었고 목마름을 견디다 못한 일부 병사들은 포탄 구멍에 얼어있는 얼음을 녹여 먹었다고 합니다. 쓰레기와 시체, 오물, 쥐, 벌레가 가득한 그물을 말이죠. 참호 내부의 환경도 끔찍한 상황이었습니다. 따로 변소를 만들거나 아니면 외부에 있는 포탄 구멍에다가 오물을 버렸지만 비가 오면 다 흘러넘쳐서 결국에는 참호 바닥으로 다시 흘러들어왔습니다. 오염된 물에 발을 오래 담그고 있자 참호족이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참호족에 걸린 병사들은 발에 감각이 점차 없어졌고 모세혈관의 수축으로 인하여 피부 조직이 부패하고 악취가 발생하고 피부 괴사가 일어났습니다.
물집과 진물도 동시에 발생했죠. 요즘 군대에서도 이러한 증상을 가끔 볼 수가 있는데 그 덕분에 장거리 행군 시에는 여분의 양말과 전투화를 꼭 준비합니다. 참호족 때문에 사망하는 사례는 극히 드물었지만 심하면 발을 절단했기 때문에 전투력 상실로 이어졌습니다. 예방책은 그냥 젖은 양말과 군화를 자주 갈아 신고 발을 말려주는 게 답이었지만 참호전의 특성상 이는 쉽지 않았고 4년 내내 병사들은 참호족으로 매우 고생을 합니다. 게다가 온 사방에 시체가 있었기 때문에 쥐와 파리, 벌레들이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이었습니다. 쥐들은 참호를 뛰어다니면서 시체들을 눈부터 파먹었고 병사들이 숨겨둔 식량까지도 먹어치웠습니다. 파리들은 무리를 지어 날아다녔고 병사들의 기록에 따르면 자고 일어났더니 양쪽 어깨에 구더기들이 가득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식량이나 물 위에는 파리 시체들이 둥둥 떠다녔죠. 이뿐만이 아니라 온벌레들은 병사들에게 피부 질환을 선사했고 머리에는 이가 바글바글했습니다. 한 번은 지휘관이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병사들의 머리를 삭발시키려고 했지만 반발이 너무 심해서 무산됐다고 하네요. 이 정도로 참호의 환경은 극악인 상태였습니다. 전투를 통한 사망자도 많았지만 참호의 환경 때문에 발생되는 사상자도 어마무시한 상태였습니다. 결국 군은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병사들에게 가끔이라도 목욕을 시켜준다든지 의류를 세탁해서 다시 주기도 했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방법들의 경우 임시 방편이었기 때문에 병사들의 고통은 종전까지도 계속됩니다. 참호전하면 떠오르는 부대가 하나 있을 겁니다. 바로 포병이죠. 제1차 세계대전 당시에는 참호 라인을 확실하게 돌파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포격을 하고 적의 방어선이 약해지면 보병들이 달려나가는 형식이었죠. 그런데 문제는 포병의 정확도가 그렇게 좋지 않았다는 부분입니다. 전선에 따라서 협상국과 동맹국의 참호는 상당히 가깝게 붙어 있었는데 아군의 포사격이 적 진지까지 가지도 못하고 아군의 참호에 떨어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덕분에 프랑스군의 전체 사망자 중 5에서 7만 명 정도는 아군의 포격으로 사망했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보병들은 아군 포병대를 싫어하는 경우도 많았고 포병대도 적의 후방을 조준하고 사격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포격이 시작되면 금방 끝나는 경우도 있었지만 일주일이 넘도록 계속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병사들은 공포를 참지 못하고 울고 있는 경우가 태반이었고 포격이 끝나면 돌격을 하다가 상대방이 적진지에서 탈진하여 잠에 드는 상황도 있었다고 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병사들에게 이상한 행동이 관찰되기 시작합니다. 멍한 상태에서 앞을 바라보거나 침을 흘리고 말을 해도 전혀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게다가 쉴 틈 없이 몸을 떨었고 불면증에 실신하기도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전쟁 신경증 중의 하나인 쉘 쇼크, 포탄 충격입니다. 쉴 틈 없이 옆에서 폭발하는 포탄은 공기 중에 울림을 만들어내고 사람의 뇌 속에 지속적으로 충격을 주면서 발생한다고 합니다. 버티고 버티다가 정신적 한계에 도달했을 때 결국 병사는 이성의 끈을 놓아버리고 미쳐버리는 겁니다. 본격적으로 참호전이 시작되면서 이러한 증상을 호소하는 병사들이 폭발적으로 늘어났고 결국 군 당국은 이러한 병사들을 후방으로 2주간 휴가를 보내주거나 전문적인 치료 연구를 실시했습니다. 전쟁 초기 협상국은 독일을 밀어내기 위해서 수많은 병사들을 적의 참호로 돌격시켰습니다. 결과는 처참했죠. 독일군의 기관총 진지는 넓은 평지에서 달려오는 적군을 한눈에 볼 수 있었고 기관총을 발사하기 시작하면 수백 명씩 쓰러졌습니다. 협상국 병사들은 철조망과 포탄구멍, 진흙 때문에 제대로 된 공격조차 할 수 없었죠. 1차 솜 전투에서만 해도 하루 동안 영국군 5만 명이 쓰러졌습니다. 원래는 사전 포격을 통해서 적군의 장애물과 방어 거점을 무력화시켜야 했지만 포탄의 불량률이 상당히 높았고 인마 살상용 유탄이라서 적의 방어시설에는 큰 타격을 주지 못했다는 점, 독일의 견고한 참호와 뛰어난 병력 재배치 능력 때문에 영국군은 큰 타격을 입게 됩니다. 노르망디 상륙작전과 비슷한 상황이 발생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국군은 안심을 하고 공격을 했지만 자리를 잡고 사격하는 독일군의 기관총을 뚫어낼 수는 없었습니다. 만약 여기서 협상국이 작전을 재고를 했다면 수십만 명의 인명손실을 줄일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행동을 5개월 동안이나 반복을 했고 40만 명이 넘는 영국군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그럼 왜 협상국은 기관총 진지를 향해 돌격을 했을까요? 이건 1차 세계대전 당시 장군들의 생각을 보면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전투에서 중요한 부분은 인간의 정신력이며 이것이 전투의 결과를 판가름낸다. 즉, 기계와 같은 물질적인 잠재력보다 병사들의 정신력이 더 중요했다는 겁니다. 물론 공격을 할 때 병사의 사기나 용기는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적군이 기관총으로 무장을 하고 정신적인 힘으로는 도저히 돌파를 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방어적인 측면에서 기관총의 위력을 인정을 하고 단순한 돌격보다는 새로운 방법을 찾아야 했습니다. 당시 장군들의 사고는 세계대전의 흐름을 따라가지 못했고 끝까지 돌격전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결국에는 기관총 진지 앞으로 기병을 돌진시키고 보병을 투입했죠. 그리고 수많은 병사들이 쓰러졌습니다. 1차 세계대전 당시 인간은 그냥 하나의 총알일 뿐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습니다. 참호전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독가스의 등장입니다. 독가스는 1915년 4월 22일 2차 이프로 전투에서 처음으로 등장했고 독일군이 프랑스군에게 염소가스를 투척했죠.
처음에 프랑스군은 독가스를 황갈색의 연막탄이라고 착각해버립니다. 파인애플에 후추가 들어간 냄새가 났고 이 연기를 흡입하자 프랑스군 전체가 폐가 타들어가는 고통에 쓰러지고 맙니다. 이날에만 프랑스군 15,000명이 중독됐고 5,000명은 사망했습니다. 독가스의 위력에 놀란 독일군은 바로 다른 종류의 독가스를 개발하죠. 그리고 1915년 9월 영국군이 독가스를 사용해 독일군에게 보복을 하기 시작했고 시간이 지나자 더 강력한 독가스가 등장합니다. 바로 겨자가스였죠. 염소가스에 비해서 훨씬 더 강력했으며 어마무시한 사망자를 발생시키기 시작합니다. 노출된 병사는 12시간이 지나고 살이 서서히 썩기 시작했습니다. 눈을 뜰 수가 없었고 물집이 생기고 복통과 구토를 유발했죠. 게다가 기관지의 점막을 녹여버렸기 때문에 희생자들은 침대에 속박이 된 채 고통 속에서 죽어갔습니다. 별다른 치료법이 없었기 때문에 어떤 병사는 한 달 동안 숨만 쉬면서 버티고 버티다가 죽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1차 세계대전에 참가했던 국가들은 총 12만 톤의 화학무기를 사용했고 대부분 포탄을 통해서 적진에 투하했습니다. 미국은 전쟁이 끝나기 직전 겨자가스 2,000톤을 유럽으로 보내기 위해서 항구에 저장해두고 있었죠. 만약 전쟁이 늦게 끝났다면 독일은 독가스로 뒤덮였을 수도 있습니다. 병사들은 독가스에 대응하기 위해서 탈지면에 오줌을 적셔 마스크처럼 끼고 다녔다고 합니다. 오줌의 암모니아가 염소를 조금은 중화시켜줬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죠. 그 후 다양한 방독면들이 등장하였고 영국은 전쟁 기간 동안 2700만 개의 방독면을 생산했다고 합니다. 끔찍한 전쟁이 4년 동안 지속되면서 병사들 사이에서는 암묵적인 휴전 룰이 발생하게 됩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식사 시간 동안 참호 밖으로 나와도 쏘지 않는다거나 혹은 무인지대에서 철조망을 가설하다가 서로 만났을 때 무시해주는 경향이 있었죠. 끝없는 희생과 전쟁의 잔혹함으로 지쳐가던 병사들이 사령부의 명령을 거부한 것입니다. 또한 공세가 끝나고 참호 앞에 부상병들을 운반할 때 서로 사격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독일군, 프랑스군, 영국군, 캐나다군, 호주군 모두가 마찬가지였습니다. 플랑드르 지역에서는 안개가 무척이나 심했는데 가끔 신병들이 길을 잃고 적의 참호에 접근한 경우가 있었고 보초를 서고 있던 병사는 그러한 적군을 만나면 친절하게 돌려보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분위기를 잘 알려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1차 세계대전 당시 하사관으로 참전했던 히틀러는 부상을 입고 도망치다가 헨리 텐트라는 영국군 병사와 눈이 맞췄는데 헨리 텐트는 총을 내리고 부상당한 히틀러를 보내주었습니다. 그리고 히틀러는 고개를 숙이고 인사를 하고 사라졌죠. 이처럼 서로를 죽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지만 병사들은 인류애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1914년 12월 25일의 크리스마스 기적 또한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탄생한 것입니다.
병사들은 참호에서 빠져나와 담배와 술, 음식과 사진을 교환했고 크리스마스 트리까지 만들었죠. 심지어 서로 축구도 하고 노래도 부르고 우정을 나눴다고 합니다. 놀라운 점은 해당 구역의 지휘관들 또한 이러한 행위를 묵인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전선의 감찰관이나 사령부 입장에서는 이러한 행동들이 무척이나 위협적으로 느껴졌고 헌병대를 보내 사건을 철저하게 조사합니다. 실제로 다수의 지휘관들은 처벌을 받았고 많은 병사들은 이에 반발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적군과의 우회활동은 철저하게 금지가 되죠. 노랫소리가 약간이라도 들린다면 그 지역에 포격을 가하도록 했습니다. 그러나 하지 말라고 하면 더 하고 싶은 게 인간의 본성인지라 이후에도 이러한 활동들은 가끔 이루어졌습니다. 물론 상부에서 지속적으로 헌병대를 통해서 감시를 했고 병사들은 허공을 향해 쏘거나 쏘는 척만 하면서 감시를 피했습니다. 이처럼 병사들 사이에서는 전쟁에 대한 거부감이 날이 갈수록 심해졌고 일부 부대에서는 반란과 명명 불복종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엄청난 길이의 전선을 병사들이 24시간 동안 지켜야 했는데 워낙 인력이 부족하다 보니 순환 근무는 거의 불가능했습니다. 어떤 부대는 3개월 동안 참호 속에서 지냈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이다 보니 병사들의 피로도는 극에 달했죠. 결국 분노가 폭발한 병사들은 떼를 지어 행군하면서 전쟁 반대를 외쳤고 막아서는 헌병들을 후드려 패기 시작했습니다. 그 숫자는 무려 수천에 달했죠. 물론 깜짝 놀란 사령부가 파견한 진압부대에 의해서 시위는 해산당했고 주동자들은 군법회의로 넘어갔습니다. 탈영병들도 속출하기 시작했는데 1917년에는 2만 명이 넘는 병사들이 탈영을 했습니다. 일부 부대에서는 전선으로 가라는 지휘부의 명령을 거절하기도 했죠. 이에 사령부는 즉각 총살을 통해서 겨우 부대를 이동시켰다고 합니다. 이러한 처벌은 잔혹할 수도 있지만 국가의 승리와 병사들의 통제를 위해서 본보기가 필요했던 군은 총살령을 집행합니다. 동료 병사들은 이 처형 집행을 처음부터 끝까지 봐야 했고 동료의 시체 앞에서 행진까지 했습니다.